반갑습니다. 배는양입니다. 오늘 떠볼 건요, 티코스터 겸 냄비받침으로 사용하기 좋은 행주실로 뜬 작품입니다. 사용된 바늘은 코바늘 6호고요. 오늘 떠볼 행주실 색상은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. 먼저 흰색 실을 가져오셔서요. 매직링 한 바퀴만 돌려서 이렇게 넣어서 기둥코 사슬 두 코, 그리고 긴뜨기를 사슬 기둥코 포함해서 총 12코 떠주시면 되세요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12개 떠주시고요. 요 꼬리실을 잡아당기셔서 조여주세요. 그리고 다시 아까 처음 기둥코 두 코, 사슬 두 코 뜬 자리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해서 해주시고 뒤에 꼬리도 같이 잡아서 빼뜨기 해주시면 나중에 실 정리하기가 편해요. 다시 사슬 3코 올리시고요. 그리고 다시 또 2코 더 떠주시고 다음 코 자리에 한길 긴뜨기 한 코, 사슬 2코, 한길 긴뜨기 한 코, 사슬 2코, 이렇게 코마다 한길 긴뜨기 한 코, 사슬 2코 해서 12번 반복해서 떠주시면 되세요. 다섯 번. 뒤에 꼬리실도 같이 떠서 진행해 주세요. 일곱, 여덟. 처음 기둥 3코 뜬 자리에 빼뜨기 해주시고 다시 사슬 3코 떠주시고요. 여기 아까 사슬 2코 짰던 여기 사이에 넣어서 한길 긴뜨기 3코, 사슬 2코 뜬 자리마다 한길 긴뜨기 3코씩 넣어주시면 되세요.
마지막에는 한길긴뜨기 두 코만 떠주세요. 그리고 여기 처음 기둥코 사슬 3코 떴던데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. 실을 잘라주시고요. 다른 색상 실을 가져오셔서 여기 코에 바늘을 넣고 빼주시고 기둥코 한 코 주시고 짧은뜨기 한 코 해주신 다음에요. 이렇게 뒤를 한 두 번 정도 묶어주세요. 너무 세게 묶지는 마시고 적당히 힘을 줘서 묶어주신 다음에 사슬 3코 뜨시고 여기 한 코 건너서 짧은뜨기, 사슬 3코, 다시 한 코 건너서 짧은뜨기, 사슬 3코 건너서 짧은뜨기, 사슬 3코, 한 코 건너서 짧은뜨기, 사슬 3코, 또 한 코 건너뛰어서 짧은뜨기, 사슬 3코.
실이 너무 부들부들해서 바늘이 잘 빠지네요. 마지막에는 좀 뜨는 방법이 다르니까 세 코, 잠시만, 하나, 둘, 셋, 짧은뜨기 하시고 마지막에는 사슬 한 코만 하시고 실 한번 감아서 처음에 짧은뜨기 했던 여기에 바늘을 넣어서 한 번에 쭉 빼주시고 다시 사슬 한 코 여기 요 사이에 넣어서요. 짧은뜨기 한 코, 그리고 사슬 4코 떠주시고 여기 사슬 3코 떴던 자리에 넣어서 짧은뜨기 한 코, 사슬 4코, 짧은뜨기 한 코, 사슬 코, 하나, 둘, 이렇게 끝까지 쭉 떠주시면 되세요.
마지막은 처음 여기 짧은뜨기 기둥코 했던 짧은뜨기 떴던 자리에 넣어서 빼뜨기로 해서 마무리 해주시고, 뒤를 돌려서요. 여기 아까 실 여기는 이렇게 넣어서 요리조리 실을 빼서 정리해 주시면 되세요. 정리 이렇게 슉 빼서 좀 긴 실은 잘라주시고, 이 실도 꼬리실도 마무리 지었던 실 이렇게 빼고 또 이렇게 밑으로 빼고 쏙 넣어서 쏙 이렇게. 뒷면이니까 너무 꼼꼼하게 실 안 숨겨셔도 되세요. 저는 이렇게 대충 이렇게 해놓고 됐습니다. 이렇게 하면 이렇게 완성이 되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